Oi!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일차 강의입니다. 네, 사 일차. 어, 사 일차 강의 때도 여전히 저희 아직 발음이 끝나지 않았어요. 발음을 계속해서 네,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P, Q, R, S, T, V 여섯 가지 발음을 알아볼 텐데 여기서도 오늘도 조금 헷갈리는 발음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집중을 잘 하셔서 한번 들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희 빼부터 시작할게요. 자, 빼 갑니다. 빠, 빼, 삐, 뻐, 뿌.
파, 페, 피, 퍼, 푸.
네, 뿌, 뿌 소리 변하지 않죠.
네.
네, 그래서 빼는 뿌 소리가 난다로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은 깨 가보겠습니다.
네.
꽈, 깨, 끼, 꺼, 꾸.
과, 게, 기, 코, 쿠.
네, 깨도 약간 발음이 다른 게 있어요. 저희가 깨 뒤에는 항상 우를 붙이는데 이제 우, 아가 붙으면 꽈 네, 이렇게 발음이 되죠.
네.
꽈. 그렇지만 다른 거에는 저희 까 썼을 때랑 같은 발음이 납니다.
네.
그래서 저희 까를 했을 때 까, 깨, 끼, 꺼, 꾸라고 발음을 배웠는데 이제 깨를 쓸 때는 저희가 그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서 꽈만 조금 유의를 해주셔서 발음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꽈, 깨, 끼, 꺼, 꾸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음에는 에히.
에히.
네, 에히 갑니다. 에히 굉장히 다양해요. 이것도 집중을 잘 해주셔야 돼요.
네.
네, 가장 쉬운 것부터 라, 레, 리, 러, 루.
라, 레, 리, 러, 루.
자, 에히 발음 기본적인 게 르가 있지만 저희 에히가 앞에 단어 앞부분에 오게 되면 흐 소리가 납니다.
네. 네.
그래서 흐 소리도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하, 헤, 히, 허, 후.
하, 헤, 히, 허, 후.
네, 흐 발음이 나는 거는 단어 앞에 올 때만 흐 발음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에히 두 개가 붙은 경우에는 똑같이 또 흐 소리가 납니다. 이거는 이제 앞에 사용이 되지 않죠. 단어 앞에.
네.
단어 중간에 들어왔을 때 똑같이 하, 헤, 히, 허, 후.
하, 헤, 히, 허, 후.
네, 이렇게 해서 흐 소리로 발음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S 차례인데요. S도 조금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집중을 하셔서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쉬운 소리부터 할게요. 사, 세, 시, 서, 수.
Sa, se, si, so, su.
네, S가 앞부분에 올 때, 단어 앞부분에 올 때는 S 발음이 나는데 이제 모음과 모음 사이에 끼어 있다. 이런 경우에는 소리가 바뀌죠. 바로 Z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자, 제, 지, 저, 주.
Za, ze, zi, zo, zu.
이렇게 S의 소리는 S 발음과 Z 발음 두 가지가 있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고요. 자, 저희는 때로 넘어갈게요. 따, 때, 지, 떠, 뚜.
Ta, te, ci, to, tu.
네, 이것도 네 했을 때와 똑같아요. 이제 때에와 때이는 두 개 다 쥐 소리가 날 수 있다는 점, 그쵸? 그걸 기억해 주셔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의 마지막 자음입니다. 바로 V인데요. V도 쉬우니까 저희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바, 베, 비, 버, 부.
Va, ve, vi, vo, vu.
네, 이것도 자음에서는 소리가 바뀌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여섯 가지의 자음을 알아봤는데 저희가 단어를 읽으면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네.
자, 빼부터 가겠습니다. Pai,
Pai,
queijo,
queijo,
rato,
rato,
sapo,
sapo,
tapete.
tapete.
네, 이 tapete에서 들으셨다시피 때에는 지금 여기서 쥐 소리가 났어요.
네, 맞습니다.
네, tapete 기억을 해주시고요. 네, 마지막 V입니다. Vinho.
Vinho.
네, 여기서 또 지난 시간에 배운 저희 애니 아가 소리가 나왔죠? 이게 조금 힘드실 수 있으니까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저희는 이제 회화 강의로 넘어가서 어, 이제 저희가 bom dia, oi 인사도 하고 tchau 헤어질 때 인사도 하는 걸 배웠는데 오늘도 너무 저희한테 필요한 말이죠. 아, 이제 너무 고마워 라고 얘기를 해야 하는데 자, 고마워에는 약간 어, 트릭이 있어요.
네. 네. <laughs>
포르투갈어는. <laughs> 네. 그래서 남자가 얘기할 때의 고마워와 여자가 얘기할 때의 고마워가 다릅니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obrigada라고 얘기를 하는데 선생님의 경우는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죠?
Obrigado.
그쵸. 뒤에 오와 아가 달라요. 포르투갈어는 이런 남성 여성형이 굉장히 많죠.
네.
네.
매우 많습니다.
그, 네. <laughs> 그래서 이 obrigado, obrigada부터 시작으로 저희가 그런 여성, 남성에 대해서 많이 알아볼 텐데 오늘은 강의를 듣고 계시는 분이 남자분이시면 obrigado라고 연습을 하시면 되고요.
네.
여자분이시면 obrigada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건 그냥 고마워잖아요.
네.
내가 너무 고마워. 너무 고마울 때는 어떻게 하죠, 저희가?
Muito obrigado.
그쵸. Muito obrigada. 저 같은 경우에는 muito obrigada라고 얘기를 하겠죠. 이 muito라는 단어는 사실 너무, 아주, 매우 이런 표현이기 때문에 muito prazer에서도 배웠는데 muito obrigado, muito obrigada 이것도 기억을 해주셔서 어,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인사를 했으니까 저희가 이제 거기에 대한 반응이 또 있어야겠죠.
네.
Obrigada라고 했을 때 선생님께서 어떻게 얘기를 해?
De nada.
그쵸, de nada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아, 천만에 뭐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저희가 브라질 사람들 말 굉장히 빠르잖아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빠릅니다. 저희가 보통 어, 고마워 라고 했을 때 obrigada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죠.
않아요.
어떻게 얘기를 하죠? 빨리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그냥 오를 빼고 그냥 obrigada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되죠.
네, 맞습니다.
네, 어, 한번 해주세요.
Obrigado.
그쵸. Obrigada, obrigado 이런 식으로 좀, 아, 나 좀 포르투갈어 잘해 보이고 싶어. 그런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오고 싶어 라고 했을 때는 이제 회화상에서는 그냥 obrigado, obrigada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오늘 배운 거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네, 처음에 고마워 어떻게 하죠?
Obrigado.
여자는 obrigada. 그러면 너무 고마워.
Muito obrigado.
Muito obrigada. 그러면 천만에, 천만에요. 그거는 어떻게 하죠, 저희?
De nada.
De nada. 네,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되고 또 obrigado, obrigada가 이제 어느 정도 입에 붙었다 하시면 그냥 obrigado, obrigada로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강의에서 좋은 표현으로 만날게요. Tchau!
Tchau.